2025년 3월 17일 월요일입니다. 삶의 현장에서 우리가 함께 나눌 오늘 하루 말씀, 로마서 1장 5절에서 6절입니다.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니라. 아멘. 오늘은 로마서 네 번째 시간, 복음의 권세입니다. 복음을 들으면 절망에서 소망으로, 슬픔에서 기쁨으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나오게 됩니다. 구원의 기쁜 소식, 그것이 복음이에요. 그래서 그 복음이 뭐냐? 사도 바울은 로마서 1장을 통하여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라고 선포했습니다. 구원을 주시는 복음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다. 그것이 지난 시간에 나눈 말씀이죠. 믿음으로 예수의 이름을 외쳐보십시오. 사탄 마귀가 겁을 먹고 떠납니다. 예수의 이름을 찬양하십시오. 마음속 옥의 문이 터지고 모든 결박이 풀려납니다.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근심이 변하여 찬송이 되는 그 복음의 이름이 십자가 죽음에서 부활하여 생명의 소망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다. 이 복음, 복음의 이름, 얼마나 기쁘고 영광스러운 존귀한 소식입니까? 우리 기독교인들이요, 불신자한테 복음을 전할 때 최대한 거부감을 주지 않으려고 이 복음을 가볍고 쉽게 편하게 이미지를 그려 소개하는 일들이 있어요. 혹시나 복음이 강압적으로 느껴져서 불쾌감을 주면 어떡하나, 괜한 싫은 소리를 들으면 어떡하나. 그래서 전도자가 그 불신자 앞에서 최대한 본인을 낮추고 불편함을 느끼지 않고 복음을 들을 수 있게 하려는 건데, 자, 복음 전도자가 자신을 낮추는 건 좋아요. 하지만 자기가 전하는 복음도 같이 낮춰선 안 돼요. 왜냐? 우리가 전하는 복음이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입니다. 나 자신은 복음을 위해서라면 한없이 낮춰도 괜찮아요. 하지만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한없이 높여야 할 거룩하신 존귀하신 이름 아닙니까? 복음은 불신자의 마음을 어르고 달래고 설득해서 겨우 그 기분을 맞춰 기독교인이 되게 하는 것이 아니고, 본장 5절 봐주십시오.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한다고 했어요. 이건 권세를 말하는 겁니다. 권세라는 것은 복종시키고 다스리는 힘을 말해요.
복음, 이것은 사람의 심령을 감화시켜 순종하게 하는 권세가 있다 하는 말입니다. 6절도 봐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이방인 불신자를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시는 권세의 음성이 있어요. 복음입니다. 그래서 복음을 다시 말한다면 사탄을 제압하여 그 밑에서 종살이하던 죄인들을 부르시고 복종시키고 다스려 예수 그리스도의 것, 예수 그리스도의 소유가 되게 하시는 말씀의 권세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복음을 전해야 할 사람이 제 아무리 콧대가 높고 사회적인 권세가 대단한다 하더라도 그 심령을 다스려 순종하게 하는 복음의 권세가 더 대단한 겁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 복음에는 사람을 굴복시키고 순종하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가 있음을 깨닫습니다. 그래서 복음으로 사람과 마주할 때는 그 사람이 두렵지가 않다. 사회적으로 그 어떤 대단한 사람이라고 해도 복음으로 만날 때는 담대할 수 있다. 왜냐? 우리에게는 권세의 이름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강하게 붙들고 겁없이 나가는 복음의 능력자들 되십시오. 기도할게요. 우리 만물을 발 앞에 굴복시키고 다스리고 계신 만왕의 왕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높여 찬양합니다. 그 능력과 권세이신 예수의 이름으로 세상을 향하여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는 능력을 우리에게 물붓듯이 부어 주옵소서. 죽음에서 생명으로 부활하신 복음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